안녕하세요, 하늘입니다. 오늘은 저희 제가 어저께 만든 빵 종류, 음식 이런 것들을 갖고 한번 놀아볼 거예요. 이 손님이고요. 얘는 가게 아줌마 딸입니다. 어, 예뻐. 난 음, 역시나 예뻐. 응? 언제 여기, 어? 언제 여기 제과점이 생겼지? 한번 들어가 볼까? 어? 맛있는 빵 냄새가 엄청나네. 자동문인가 저거? 헉, 자동문이네. 와, 여기 맛있는 거 많다. 어, 내가 좋아하는 빵 쿠키도 있네? 와, 내가 좋아하는 카레도 있어. 여기가 가게 주인입니다. 뭐야, 안녕? 여기 뭐하러 왔니? 어, 저 여기 빵 좀 사려고요. 어머, 그러니? 네. 그러면 우리, 우리 가게에서 제일 맛있는 카레라도 한번 먹어볼래? 카레요? 그래. 시식 한번 하게 해주마. 와, 카레 맛있겠다. 냠냠냠냠냠냠냠냠. 음, 아줌마 잘 먹었어요. 오늘은 뭐 사러 왔니? 어, 이 카레도 맛있, 맛있고요. 여기 블루베리도 좀 싱싱한 것 같고, 제가 땅콩 쿠키를 좀 좋아해요. 쿠키랑 또 여기 이 맛빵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. 응, 그래? 그러면 안녕. 뽀삐네 집. 이름 뽀삐입니다. 철컹 철컹 철컹. 띡띡띡띡띡 디리리릭. 띠릭. 정말 참 이상한 문이요. 아까 전에 사온 빵들을 한번 먹어볼까? 아니다, 아줌마한테 특수 배달을 해달라 그래가지고 빵을 한번 전체 다 먹어보자. 띵동 띵동. 아줌마 왔다. 네.
띠로리리. 빵 들고 오셨어요? 그럼. 자, 여기. 그럼 난 이만 갈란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 그래. 아, 먹을 때 우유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단다. 네. 띠로. 띠로리릭. 빵집으로 가는 중. 내가 제일 맛없는 빵으로 들고 왔지. 응, 이 빵, 이 빵. 어, 아까 전에 봤던 그 순서대로 한번 나열해보자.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. 음, 한번 더 일자로 한번 나열해볼까? 이렇게 되군. 한번 이제 먹어볼까? 쿠키 먼저. 냠냠냠냠냠냠. 음, 초콜릿 맛이 엄청 살아있는 그런 것 같아. 아줌마 잘 먹었어. 아이고! 응. 쿠키, 잠깐. 자, 자, 이번엔 이 정체불명의 빵, 보름달 빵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, 클레 갖고 뭐 하는 거야?
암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음, 맛있다. 아줌마 잘 먹었습니다. 저거는 바나나 향이 엄청 많이 나요.
아, 아, 클레 갖고 뭐 하는 거야, 너 지금?
어, 이제 도넛! 도넛 좀 맛이 이상한 것 같지만 암냠냠냠냠냠. 음, 여기서 블루베리 향이 나고 초코, 땅콩. 아줌마 잘 먹었습니다. 호잇! 자, 이번엔 이 블루베리. 아줌마가 직접 떴다 그랬는데. 음, 먹어볼까? 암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음, 맛있군. 이게 좀 튀겼긴 했지만 이 검은색이, 잠시 이 검은색이 튀긴 거입니다. 코가 아니다. 아줌마 잘 먹었어. 아이고, 이젠 나한테 블루베리까지 던진, 이젠 나한테 블루베리까지 던지니야? 던지지 마! 맞다, 우리 아줌마 옆집에 살았지? 자, 이제 이 빵 먹어보자.
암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그것도 한번 먹어볼까? 음, 아줌마 잘 먹었어요. 아이고. 아줌마 잘 먹었어. 아이고, 왜 나한테, 나한테 왜 계속 빵만 던지는 거야? 나한테 빵을 주지 못할 망정. 자, 이번에는 이 빵, 딸기맛. 음, 음, 냠냠냠냠냠. 맛있군. 아줌마, 이번엔 진짜 잘 먹었어요. 아이고. 나 그냥 빵을 덮으란다. 슬쩍 넣으면 이 카레 먹어봤으니까 던져. 아, 이것도 냠냠냠. 음, 던져. 아! 저게 도나 냠냠냠. 아줌마리다. 아줌마한테 나를 위한 사랑. 아, 여기까지. 좋아요, 구독하기 눌러주세요.